안녕하세요, 지구수맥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진도군 지산면에 와서 어, 산소의 기운, 그리고 이 산소가 물길이 지나는지 안 지나는지에 대해서 좀 알고요. 좋지 않으면은 사초를 해서 어, 방향을 틀어서 어, 이 기운을 맞추려고 어, 합니다. 내 산소, 내 부모, 내 조상의 산소에 물길이 지난지 안 지난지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 하시고 되게 안 좋다 생각하세요. 물길은 지구를 식혀주는 그런 순행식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아, 너무 안 좋게 얘기해요. 한번 이 물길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엘로드 자체가 움직이지 않아요. 아, 지금 저 산소 제, 저 제절 끄트머리에 물길이 하나 있긴 있어요. 여기 산소에는 아무런 지장이 미치지 않는 그러한 물길이 하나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산소가 어, 제가 어, 사초를 하려고 어, 와서 답사를 하고 있는데요. 미리 한번 봤는데 어, 산소의 기운이 이, 좋게 들어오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계신 분들은 여기 계시지 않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기운에 대해서. 자, 이 전면에 위치한 쌍분일 경우에는 큰 기운이 들어와야 돼요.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이 엘로드 자체가 서 있습니다. 이 서 있으면은 이 기운은 우측에 있어요. 우측에 있는 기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어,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 기운은. 이 터의 기운이 이렇게 맞아졌으면 상당히 고인 되신 분들이 영혼이 아마 여기 머물면서 어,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어, 기운이 없는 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식량을 예, 가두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 식량이 없으셔갖고 떴을 거예요. 한번 이, 이 혼백을 한번 불러 보겠습니다. 자, 여기 주인 되시는 분은 나와 보세요. 이 집 주인 나와 보세요. 여기 계시면 나와 주실래요?
자, 이 지금 여기 안 계셔서 어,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 상주분이 와서 불러주셔야 돼. 그러고 의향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 사초를 해서 어, 방향을 바꿔서 어, 좋게 해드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어, 생각하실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버지, 막둥이 저 이쪽으로 와보세요.
요 집주인 막내 아들 이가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빨리 오세요. 시아버님, 시아버님, 시아버님.
아버지, 예요. 산소에 빨리 와보세요.
안 없네. 아버지 없어. 혼. 아버님 빨리 오세요. 그냥 그만 나오고 빨리. 예. 아, 이제 움직이네. 그때 잡혔어 나한테.
그래서 저한테 있었 계셨구나.
음. 아버님 맞으면요, 시계 방향으로 다 어, 두 바퀴, 그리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다 두 바퀴 돌려서 세워주세요. 내가 돌리는 거 아니에요. 아버님 파당, 파동. 이 노인네가 힘이, 힘이 없네, 힘이 없어. 에휴. 아버님, 기운 좀 차리시고요. 제가 묻는 말에 좀 답 좀 해주실래요? 움직여 주세요. 자, 아버님 지금 자리가 이, 먹을 게 없죠? 식량이 없죠? 식량이 없다. 그럼 시계 단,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아서 세워주세요. 정확하게 해주세요. 시계 방향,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반대, 그렇죠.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예, 먹을 게 없어요. 그죠? 자, 지금 남자 우여가 바뀐 거 아십니까? 아시면 바로 세워주세요. 당신의 자리가 지금 되게 안 좋아서 어, 자리를 바꿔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조상님들이 이쪽으로 다, 다 모르시려고 하는데 그 아버님 의향은 어떠신지 묻고 싶, 묻고 싶은데요. 자, 한 그룹 모으면 좋겠다 하시면은요, 어, 시계 방향으로 세 바퀴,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만 돌려 세워주세요. 제가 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그거 희한하죠? 이 양반 못 들었어. <laughs> 자, 아드님 몸에 있었죠? 바로 세워주세요. 와 있었으면은.
<laughs> 많이 놀라셨죠? 당신을 개장해서 육신을 돌릴 겁니다. 그래도 예, 괜찮으시면은 어, 기운 맞춰서 예, 방향을 틀어서 좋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괜찮으시면은 한 바퀴 돌려서 세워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서 세워주세요. 음, 알겠습니다. 산소가 지금 너무 가파라요. 가파르고 이 되게 안 좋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이 기운이 예, 없어서 다 뜬 상태고 자손들한테 가 있던 상태고, 아, 저번에 이제 아드님이 저한테 전화 몸이 안 좋다 그래갖고 제가 몸에서 빼, 뽑아냈어요. 근데 아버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불에 태워서 없, 없앴다가 그, 그 시점에 가서 다시 그, 이 분을 모시고 왔어요. 여기 어머니가 또 여기 계세요. 자, 이 자리에 계신 주인 되시는 분, 씨 어머니 불러볼래요?
엄마 예요. 나와보세요.
씨 어머니. 음, 움직이네. 어머니는 그래도
안 잡히셨네?
음. 자, 시어머니가 맞으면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아서 세워주고, 어, 다시 움직여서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만 돌려 세워주세요. 자, 묻겠습니다, 어머니. 어, 지금 어머니가 떠있는, 떠서 어디 있었습니까? 자식, 자식, 아니, <coughs> 자손의 몸에 있었으면 바로 세워주세요. 자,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자, 어머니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아버님하고 두 분이서 따로 저 쌍분을 쓰고 계십니다. 자, 두 분이 합장을 하면 어떻겠습니까? 합장해도 괜찮다 하시면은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아 세우고, 어, 세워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만 세워, 돌아서 세워주세요. 합장하기 싫다, 그냥 쌍분으로 써달라 그러면 바로 세워주세요. <laughs> 의향을 알았습니다. 의향 알았고요. 어, 자리 위치는 바꾸겠습니다. 바꿔도 괜찮겠습니까? 정실로 가는 거고, 이건 첩, 첩의 기, 저 위치니까, 아, 정실로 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으면은 바로 세워주세요. 음. 아, 증조 할머니의 산소입니다. 아, 증조 할머니가, 어, 지금 이쪽에 보면은 나무가 우거지고 많이 되게 안 좋아요. 하고 이 전반적으로 이 진도 쪽에 이 산이, 이 돌이 많아요. 돌. 관리를 하실래도 한, 한 곳에 있지 않고 막 이리, 이리저리 막 흩어져 있으니까, 아, 관리가 잘 안 되세요. 그래가지고 이 도토리 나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있어요. 그냥 해마다 벌초하다 쉬다 보니까, 아, 밑둥아리 굵어, 굵어져 있는데, 아, 위에는 싹이 나와요.
예. 이렇게 놔두면은 나중에는 이 둥치가 커져요. 이 맨날 해마다 친다 해도 뿌리는 굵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깊이 들어가요. 그리고 시신을 감을 우려가 상당히 큰 그런 나무예요. 특히 도토리나무가 아, 빨리 자라요. 빨리 자라고 한번 일 년만 커도 벌써 뿌리가 삼, 사십 센티미터가 들어가 있어요. 뽑아보면. 됐으면 빨리빨리 예, 없애세요. 자, 한번 이 기운 한번 보겠습니다. 기운이 있다면은 집이 아무리 허름해도 계세요. 근데 어, 기운이 없으면은 이 혼은 떠 있습니다. 한번 불러 보겠습니다. 증손주분이 한번 불러 보겠습니다. 한번 불러 주실래요?
증조할머니 증손자예요. 한번 나와보세요. 좋은 곳으로 모셔드릴게.
불러봐요.
할머니, 증손자예요. 한번 나와보세요. 좋은 곳으로 모셔드리려니까 빨리 나오세요.
어, 증손주가 부르고 있습니다. 집주인 되시는 분은 빨리 오세요. 증손주 되시는 분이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터주에 정말 증손, 증, 증조 할머니 있으면 나와봐요. 빨리 나와봐요. 빨리 나와봐요. 자, 일로 오세요. 여기 앞에 서세요. 당신 집에 서세요. 서면 바로 세우세요. 음. 묻겠습니다. 아, 예전에 지금 증조, 증조 할머니가 맞으면 바로 세워주세요. 한번 묻겠습니다. 당신이 그때 집에 수맥 차단할 때 이 층에서 무섭게 싸게 했던 노인네가 맞으면은 시계 방향으로 다 한 바퀴 돌리고 반대 방향으로 세 바퀴 돌려서 세워주세요. 그리네. 예? 아, 그 할, 할머니인가 할아버지인가 노인네 있었다 그랬지, 딸이. 예. 증조부하고 관계가 어떻게 됐어요? 따, 따로, 결, 따로 제사 지낸다며. 그때 당시에 뭔가 있, 있지 않았을까? 같이 모셔야 되는데 지금 저기 돼갖고 떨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어떤 한을, 한을 갖고 계셨어. 그래서 살기가 됐네. 자, 지금 우리가 말하는 거 듣고 있습니까? 있으면 바로 세워주세요.
아우. 자, 요번에 예, 당신 저쪽으로 모실 건데, 어, 그거에 대해서 어, 어, 좋으면은 바로 한 바퀴 돌리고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리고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서 세우고, 자, 돌, 세, 돌려 세워주세요. 자, 이제 어, 이 며칠 후면은 어, 집이 옮겨지고 당신 식량을 만들어 줄 테니까, 어, 지금은 어, 이 근방 어디에선가 계셨다가 부르면 바로 오실 수 있게 준비하고 계세요. 아셨으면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바로 세워주세요. 자, 이렇게 어, 이 요번에 에, 이 전남의 담양의 어, 집에 어, 살기가 있었어요. 그 살기를 가져주셨던 분이 바로 조상님이었네요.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알게 모르게 우리 조상님들이 뭐 좀 나 좀 봐달라고 많이들 이렇게 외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이분은 어, 요 금방 어디에 있다가 어딘가에 있다가 어, 제가 이 사초를 할 때 그때 오실 거예요. 육신의 에, 그쪽으로 가 계실 때 거기서 좋은 기운을 잡아서 어, 이렇게 좋게 해드리고 식량이 되게 해드려서 어, 그쪽으로 모실 겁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지구수맥이었고요. 또 다른 곳에 또 다른 이야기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